안녕하세요. 나도코딩입니다. 이 영상은 코딩 자율학습 나도코딩의 파이썬 입문 교재에서 각 장마다 제공되는 셀프체크 문제에 대한 해설입니다. 2장 셀프체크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먼저 문제를 보겠습니다. 네, 변수를 사용해 택배의 배송 상태를 안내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세요 라고 합니다. 변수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택배의 배송 상태를 안내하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예요. 자, 조건을 보니까 네, 변수명은 status로 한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status라는 변수를 만들어 주면 되고요. 두 번째, 네, 값은 변수에 상품 준비, 배송 중, 배송 완료 순으로 저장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실행 결과는 다음과 같은 형태로 나와야 된다고 하는데, 자, 먼저 변수에 상품 준비를 넣었을 때는 자, 주문 상태 콜론 상품 준비라고 출력이 되면 됩니다. 여기 있는 첫 번째 값인 거죠. 자, 두 번째는 변수에 배송 중을 넣었을 때는 주문 상태 콜론 배송 중을 넣어주면 되고요. 지금 앞에 주문 상태 콜론, 주문 상태 콜론 이 부분은 똑같습니다. 뒤에 상품 준비, 배송 중만 달라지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변수에 배송 완료를 넣었을 때 그때는 주문 상태가 배송 완료로 나와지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의 변수, status라는 변수를 만들고 각 변수에다가 순서대로 처음에는 상품 준비라는 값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는 배송 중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는 배송 완료를 넣어보면서 각각에 대해서 이렇게 한 번씩 출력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Visual Studio Code로 가가지고 한번 적어볼게요. 자, 먼저 변수를 만들겠습니다. 네, 변수를 만들면서 첫 번째 값인 상품 준비를 한번 넣어 볼게요. 자, 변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변수 이름을 status라고 만들어 주라고 했죠. 자, status를 적고 나서 한 칸 띄우고 등호를 넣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 변수에 집어넣을 값을 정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값은 상품 준비라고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상품 준비는 문자열이기 때문에 앞뒤로 큰 따옴표 또는 작은 따옴표로 감싸주면 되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 값을 출력해 줄게요. 자, 출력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프린트를 쓰면 되는데요. 프린트라는 기능 속에다가 우리가 출력하고 싶은 값을 여기 괄호 사이에다가 집어넣어 주면 되죠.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우리가 먼저 문자열 형태로 주문 상태 띄우고 콜론 이거를 적어 주겠습니다. 자, 주문 상태 같은 경우에는 우리 status 값하고 상관없이 항상 공통적으로 뜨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앞에 주문 상태 콜론 띄우고까지는 적어주고 나서요. 여기 뒤에다가 이 status 값도 출력해 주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한 칸 띄우고 더하기 연산을 씁니다. 더하기를 한 다음에 함께 출력할 값을 넣어주면 되는데 우리는 status 변수를 그대로 넣어줄게요. 네, status라고 적겠습니다. 이렇게 입력하면 끝입니다. 그러면은 처음에 status라는 변수를 만들고 상품 준비라는 문자열을 집어넣었고 그 다음에 우리 프린트를 이용해가지고 주문 상태 콜론 더하기 상품 준비라는 값이 들어간 status 변수를 적어줌으로써 한번 실행해 볼게요. 오른쪽 위에 있는 삼각형 버튼 클릭하셔가지고 실행하게 되면은 우리 원하는 대로 주문 상태 콜론 상품 준비가 잘 출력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로 네, 배송 중이라는 글자를 넣어가지고 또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이거는 다음 줄에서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status라는 변수를 만들었는데 이 값을 네, 업데이트를 할 수도 있어요. 자, 업데이트하기 위해서는 똑같이 status라는 변수를 적고 나서요. 등호하고 나서 여기 뒤에서 배송 중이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하고 오른쪽 위에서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실행 버튼 누르면 이번에는 네, 배송 중이라고 뜨는 걸 알 수 있지요. 처음에는 상품 준비라는 글이 문자열이 네, status에 들어갔지만 여기 다음 줄에서 똑같은 변수에 배송 중이라는 문자열로 다시 한번 대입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status에 네, 배송 중이라는 글자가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세 번째 줄에 있는 주문 상태 콜론 뒤에는 네, 배송 중이 찍히게 되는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배송 완료라는 글자도 네, 찍어 볼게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똑같이 status 변수에다가 이번에는 배송 완료라고 네, 문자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네, 앞에서 배송 중이던 글자 대신에 배송 완료라는 문자열이 또 새롭게 업데이트가 되었기 때문에 여기에선 실행해 보면은 주문 상태 콜론 네, 배송 완료로 뜰 거예요. 자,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실행했더니 우리 예상대로 배송 완료로 잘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셀프체크 2번 문제를 함께 풀어봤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